경북 포항의 융복합 문화 콘텐츠 생태계 조성 기반시설이 들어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포항시는 지난 십 일 경북 콘텐츠 기업 지원센터 개소식을 가졌습니다. 사업비 백십억 원이 투입된 이 센터는 일 년간의 준비 과정을 거친 뒤 문을 열었습니다. 북구 대신로 삼십삼에 자리한 센터는 지상 십 층 규모로 입주기업 사무실, 콘텐츠 제작 스튜디오, 전문 교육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. 일 층 오픈스페이스는 콘텐츠 전시, 휴게 전시 공간으로 활용 가능합니다. 삼 층에는 센터 운영을 전담할 지원센터 사무실이 있으며 사 층 이벤트홀에선 워크숍, 쇼케이스, 공연 등을 개최할 수 있습니다. 오 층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와 컴퓨터 교육실은 콘텐츠 촬영, 디자인, 편집 등이 가능한 오픈형 창작 공간입니다. 현재 센터에는 콘텐츠 기업 열다섯 개사가 입주해 있고 내년에는 열 개 업체를 추가 모집할 계획입니다. 입주기업은 개별 사무공간 임대, 본사 지사 이전 시 사용료 무상 제공 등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센터는 앞으로 투자 멘토링 프로그램, 융복합 콘텐츠 개발 사업 등을 통해 입주기업을 지원할 방침입니다. 이강덕 포항시장은 센터는 소프트웨어와 결합한 새로운 산업구조로 변화시킬 발판이 될 것이라며 환동해 콘텐츠 산업 허브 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했습니다. 한편 포항시는 향후 액셀러레이팅, 융복합 콘텐츠 개발 사업, 콘텐츠 아이피 고도화 지원 사업, 에이알 브이알 콘텐츠 제작 장비 구축 홍보 프로모션 등 여러 가지 지원책으로 입주 기업들을 지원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. 지금까지 세명일보 티비였습니다.